Baby I'm sorry. 너와 있어도 난 lonely.
너 있으면 난 lonely. 사랑하긴 너무 부족한가 봐.
초대해줄게. 근데 님 오프라인이네요.
지금 키고 있거든요.
응, 님 게임 키지도 않았으면서 카테고리만 바꿔봤자 아무 소용없죠?
그럼 어쩌라고요?
응, 어쩌라고?
카테고리 바꿔 켜놓고 이제 켜놓고 이제 카테고리 안 바꿨죠?
얘 새끼들 데리고 막내까지 한 명 더 들어오면 어떡하냐?
어쩌라고요?
내가 언니 노릇을 잘할게.
뭐라고 테리야?
뭐라고 테리요?
내가 언니 노릇을 잘해볼게.
아니 뭐라고 테리야?
내가 언니 노릇을 잘해볼게!
대원님을 버리가이즈에 초대해 소문이다.
불가능한 미션이 들어왔어. 나 1등하기.
테리 암살하기.
아, 싫어.
요
왜 나만 갖고 그래?
테리 암살.
그야 재밌으니까.
어, 깜짝이야.
누가 이렇게 음침하게 웃어?
이상한 거 들어왔나 보다 또.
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? 요. 아야! 나 어떡해! 나 잠깐만 진짜 초심 잡고 있다. 어떡해! 야, 비켜! 내 자리야. 아, 내 소리 지르지 마.
아니 봐봐.
나도 갈 수 있어. 어? 아니 밑에 공간이 있었어. 망했네요. 망했어요.
아, 에 설마 테리야! 첫 번째 라운드에서 죽은 거야?
아니 근데 이게 맞아. 테리 꼴등할 때 퀘스트 감사합니다. 아, 오지 마라.
그냥 가야겠다.
어! 나 들어왔어. 내가 쵸키보다 데미초. 푸킥 푸킥.
아니 근데 억까가 너무 심했어. 놀리지 마!
아, 데미초래요. 데미초. 뭐야 이건?
너네 오늘 여기서 코뿔소에 맞아가지고 다 날아갈 거야.
아니야, 그렇지 않아.
동시에 같은 방향으로 올 수 있어.
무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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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저거 봐봐, 저거 봐봐.
어, 왜 저래?
저렇게 막 뛰어와.
왜 저래? 밑에 됐네 밑에 됐네.
어우. 어우.
오, 테리 잘 피해. 아니 아직 안 죽었어. 당신 아직 안 죽었어요!
나 거의 축구공이야 지금. 왜? 테리 죽어!
테리야 테리야
아니야, 죽지 않아 테리는. 아, 잡지 마세요. 말 대가리야.
테리!
<laughs>
왜 존나 심해?
뭔 말이 그게 뭔 소리니?
어 nice moving.
Nice moving. 밑에 뜨네.
말 자꾸 봐달래.
밑에 때는 뭘 봐달라는 건데?
아야!
나? 이걸 살아?
어? 살았다! 테리 우승!
혹시 왜 밑에 떼네라고 하는 건지 물어봐도 될까?
그 아까 전에 그냥 꽂힌 말이라서.
아니 밑에 떼네가 무슨 뜻인지 알아?
봐줘.
한 번만 봐줘 뜻이 아니야. 나를 봐줘라는 거야.
밑에 뜨네? 왜 저러? 밑에 뜨네 밑에 뜨네.
가.
Hey, let's go!
테리 let's go!
가!
테리 테리 아!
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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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리 옆으로, 테리 옆으로.
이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
테리 let's go! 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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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! 테리 테리 let's go!
그럴 일은 없겠지만 테리 1등하면 폴가이즈 합방 다시는 없는 건가?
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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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! 테리 let's go! 테리 테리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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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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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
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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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
테리 옆으로,
아! 테리 let's go. 테리 let's go.
Nice nice.
테리 테리 let's go.
빨리 빨리 가!
테리 빨리 가자.
그렇게 해야 돼.
아, 1등 할 수 있었는데.
테리의 방향이
까비! 아쉽게 되었고요.
맞아, 잘했어. 2등이잖아, 준우승.
그럼
아침 조깅 나오는.
준비.
저 잠깐 눈이 이상한 것 같아요.
아, 준비 눌러주세요. 준비. 아, 반짝 테리죠?
누구세요? 뭐지? 저거 누구지?
몰라, 타임.
내가 눈에 초점이 잘 안 맞나 봐.
그런 거 같아.
오늘 시참 컨텐츠였나요? 오늘 시참 컨텐츠였는데요.
아, 아닌데, 아닌데요? 보이는 거야?
아, 모르겠어. 나 눈이, 나 요즘 성령의 불!
<laughs>
과거에 이런 비슷한 장면을 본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이상하다. 저게 나?
문으로 이거 바로 오른쪽, 바로 오른쪽, 바로 오른쪽, 바로 오른쪽.
저게 나? 저게 나? 그렇다면 내 영혼을 찾기 위한 여정을 난 떠나겠어. 내 영혼.
직진, 직진.
내 영혼.
오! 가운데, 가운데.
내 영혼 왜 이렇게 잘하지?
뭐야, 나 왜 이렇게 잘해? 잘해? 뭐야 이거?
내 영혼 왜 이렇게 잘해? 어? 1등이다! <laughs>
오, 나이스.
내 영혼 너무 잘하는데?
소피야, 영혼을 봐주라. 영혼 봐주라.
내 영혼 춤 잘 추네. 오.
진짜 개못하네. <laughs> 엄마.
근데 내 영혼은 왜 저렇게 헐벗었지? 내 영혼 냅다 소시지인데? 영혼!
영혼이 말을 안.
바지 입었어요.
영혼 바지 입었어. 아니 뭐야?
뭔 소리?
영혼이 안경 썼어. 뭐야, 그 안경 어디서 샀어? 나도 쓰고 싶어. 진짜. <laughs> 진짜. 옷 좀 사주지 그랬어. 원래 영혼은 옷이 없어요. <gasps> 잠깐만, 잠깐만.
서로
자자자자자자자자자. 내 영혼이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자. 징징징징징징징. 아, 자 들어보자. 아, 자자자자자자자자자.
요즘엔 수녀가 구토해요?
내 영혼이 말하신다.
내 영혼이 말하신다. 이런 게임에 돈을 쓰는 사람이 이상하다고 생각하신단다.
이런 게임에 돈을 쓰는 사람이 이상하다고 생각하신단다. 자자자자자.
테리야, 너 수녀야.
아?
세상에 굿하는 수녀가 어딨니?
막내야, 방 좀 파봐. 막내가 이런 거 해야지.
아유, 테리야, 너 마작할 때 방판 적 있냐?
코는 팠는데요.
미친 사람 아니야 이거?
그렇게 시작한 마작.
이거 우죠 이거
하지만 자기 할 말만 해대는 테리와 반의
난 벌써
미안해, 안 들었어.
모습에 말 못하고 지켜보던
뭐라고?
오늘 방송 끝나고 좀 남아.
쵸키는 참고 참았던 분노가 터지고 마는데.
우리 4명이서 3명이서 4명이서 이렇게 하면은 마작을 님들끼리 말을 해서 내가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딱 하나가 있어. 반짝이 말을 안 끊으면 돼. 왜 물어봐놓고 씨발 왜 갑자기 노래 불러! 뒤질래 진짜 씨발! 씨발 성대면 다야! 새끼야! 어? 망해? 나 지금 완전 진심이야!
왜 자꾸 내한테 뭘 말 걸어놓고 내가 말할 때만 끊는데!
울지 마, 알았어. 미안해.
이 씨발 아무도 안 끊으라!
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
나 방금 화 잘내서 화 풀렸어. 방송화면에 합방중 리액션이 어렵습니다 띄워놨는데 마이크도 안 끄고 리액션하면 돼 안 돼, 테리?
안 돼요. 네.
반장!
네!
뭐 물어봐 놓고 갑자기 대답하는데 노래하면 돼 안 돼요?
안 돼요. 미안합니다. 앞으로 물어보고 경청하는 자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, 경청.
좋아요. 다들 사랑해! 존나 사랑한다고!
나도 사랑해. 속상하게 해서 미안해.
아 진짜 속상해 진짜!
미안해. 그렇게 속상할 줄 몰랐어.
아 나만 너무 예민한 것 같고 그래가지고.
아니야, 내가 미안해.
얼마나 존나 못생겼어. 너무 무서워.
너 왜 웃어? 이 티발 너 씨야?
얘들아, 부디 사이좋게 지내렴.
빨리 들어와.
지내렴. 부디 제발.
나한테만 내 영혼의 소리가 들렸어.
테리야, 너 이러다가는 신영원으로 못 돌아가는 거 아니야? 집도 지내고 이상한 사람 영혼의 소리도 듣고.
아, 자꾸. 나도 미안해. 아씨.
이해하지.
그냥 아무도 지지 않는구나 여기는. 진짜 무섭다.
할매 끝났어 혹시?
와 진짜 반장 이때까지 살면서 만났던 사람 중에 정말 다섯 손가락 안에 꼽는 또라이야.
그 혹시 얘기 끝났어요?
다 웃었어?
아니 와중에 론을? 오.
왜 나 김초키는 행복할 수가 없어!
7,000원 남았어.
아, 7,000점.
나도 젤리 먹어야지.
나도 줘.
아 해.
<laughs> 누가 알을 그딴 식으로 하는데. 뭐.
테리야 다 웃었어?
어.
5200점이면 MZ 수준까지는 아니다.
아, 열받아.
마이너스 5,000점이면은 MZ 아니다.
아, 열받아.
그래.
아, 웃다가 당했네. 아, 씨.
아.
우리
저 그 막내님 빨리 뭐 좀 해갖고 빨리 MZ 마작 잘하시니까 좀 끝내주실래요, 빨리. 에?
What?
진짜 끝내줬네.
날이 아닌가 보다.
아, 어떡해. 오늘 MVP는 쵸키님. <laughs> 아니, 원래는 이게 제 영혼이 MVP가 돼야 되는 게 맞는데 어쩔 수 없다 이거는.
하나도 미안.
뭐야, 귀엽게.
미안하다 그.
나도 미안하다 그.
나도 미안해.
잠깐, 내 마음의 소리가 저도 미안해요 요요 함께 할 수 없어서 곧 만나나나 요요요요요 그렇단다고 합니다.
요요요. 그렇다는데요.
<laughs> 너무 짜친다는데.
그렇다는데요?
사랑해.
나도.
바이바이.
이거 끝나고 디스코드로 오케이.
방.
<laughs> 음.
깨.